예, 안녕하세요. 사월 십팔 일 목요일입니다. 그러니까 퀄컴 폭등세 이틀째 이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사상 최고치입니다. 앞으로 필반 지수라고 약칭하겠습니다. 강력한 어닝 소식 계속 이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모건 스탠리, 펩시 등이 stronger than forecast 뭐 이런 분위기입니다. 대략 한 팔십사 점 칠 퍼센트 그 에스앤피 오백 중에서요. 팔십사 점 칠 퍼센트가 예측치에 포함하고 있다는 이런 뉴스인데 이미 제가 이 시간에 뭐 며칠 전에 이런 어떤 예상치 말씀드렸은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수는 그 헬스케어 섹터한테 발목이 잡혀갖고 약보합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Medicare for All이라면서 어떤 규제 방안을 내놓고 있고요. 일종의 규제가 되겠습니다. 본질은. 예. 말은 Medicare for All이라고 좋은 말을 쓰지만 본질은 그러니까 규제 방안인 것 같고요. 이게 이제 political risk로 작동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clears throat> 제약업종이 좀 안 좋은 것 같고 얘기해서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약보합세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더블유티아이주, 아, <laughs> 유가 더블유티아이가 살짝 내리고요. 그 다음에 원 환율 살짝 오르고 이랬죠. 채권 수익률도 오르는 분위기 여전한 것 같습니다. 그, 즉 채권 시장에서 주식시장으로 머니 무브먼트가 이어지고 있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기초 데이터는 반드시 매일 또는 순간 순간 이렇게 습관적으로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다 그렇게 하실 것 같고요. 예. 제 입으로 데이터를 직접 불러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시간 때문에요. 예. 올려드린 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경제지표에서요. 그러니까 미국은 그러니까 수출 늘고 수입 줄고 그 무역 수지 개선, 적자 개선된 점 일단 확인을 했고요. 음, 중공에서 이제 그 일 분기 지디피가 예상 육 점 삼 퍼센트 했는데 발표 육 점 사 퍼센트였죠. 산업 생산 늘었고 소매품도 판매도 좀 늘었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다들 그 환호하는 분위기입니다. 그죠? 예, 시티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천십구 년 중공의 지디피 성장률 육 점 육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예, 이런 소식도 들립니다. 그런데 좀 냉정하게 한번 저는 반문하고 싶습니다. 이거 실질적으로 호전된 거 맞습니까? 얘들 지난 일월부터 지준율 두 번 내렸죠. 팍팍 내렸죠. 지준율. 얘들 지준율가 제일 높을 때가 수년 전에 뭐 한 십 년, 십 년, 십여 년 전에 뭐 이십오 점 몇 프로였습니다. 지-, 지준율이. 지금, 지금 아마 제 체크도 안 했는데요. 이거. <laughs> 별 의미 없는 것 같아서 십이 퍼센트대일걸요. 그래서 계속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계속 내렸습니다. 내릴 때마다 통화 승수배만큼 이제 돈이 시중에 신용이 그 화폐가 풀린 거 아닙니까? 예, 계속 돈을 쏟, 쏟아 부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디피는 계속 꼬라박고 있는 중입니다. 그, 거시적으로 보면은. 예.
그래서 그러니까 사상 최고 금액의 돈을 GDP 올리려고 이제 쏟아부은 거 아닙니까? 그거 다 빚내 갖고 그러니까 지준율 두 번이나 내, 내리고 또 사상 최고 금액의 돈을 GDP 올리기 쏟아부었는데 일 퍼센트 포인트도 아니고 말이죠. 고작 예상보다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참 욕 받습니다, 얘들. 예. 저는 사실상 그 중공 경제에 꼬라박는 꼬라지 그 실상을 보여주는 거 아닌가 이런 어떤 생각이 기본적으로 들고요. 그래서 좀 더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예. 다음에는 또 얼마나 많은 돈을 투입해야 현상 유지가 될 것인지. 이게 지금 현상 유지지 이게 뭐 옳은 겁니까? 예. 돈 투입 그만두면 <laughs> 그때부터는 자유낙하하는 건 아닌지 예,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씨엔비씨에서 재미나는 그 이 중공 GDP 육 점 사 퍼센트 나왔다는 소식 전하면서 그 기사 원문 중에 이런 게 눈에 띄었습니다. Many experts have long expressed, 뭘 express 했다고요? Skepticism about the veracity of China's report. 중공 발표하는 거 못 믿겠다는 겁니다. 예. 제가, 제가, 예? 열 마디 하면 아홉 마디 사실 중에 한 마디 결정적 거짓말 섞어 놓은 거 아닌지, 예? 회의를 가진 지가 지금 오래됐다는 거 아닙니까? 씨엔비씨 보도입니다. Many experts have long expressed. 이거 현재 분사 아닙니까? 옛날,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의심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Many experts have long expressed skepticism about the veracity of China report. 미중 무역 협상은요, 앞으로 두 번 정도 face to face meeting 준비 중이라는 어떤 소식입니다. 이런 며칠 전에 제가 이 시간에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예. 사월 이십구일경 라이트하이저가 베이징으로, 또 오월 육일 있는 그 주에 이 위가 워싱턴으로, 그래서 오월 말 또는 유월 초에 터시 summit, 트럼프 시진핑 summit, 대략 이런 시나리오, 시나리오가 이제 그려지는 것 같아요. 근데 오월 말 뭐 트럼프가 일본 올 때 만나는 방안도 옵션 중 하나라는 소식입니다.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근데 이런 것보다는요, 저는 더 의미 있는 게, 그러니까 산업 보조금에 대해 미국이 양보할 일 없다고 커들러가 기자, 기자들의 질문에 답변했습니다. 네, 우리는 시간표 관심 없고 옳은 딜에만 관심 있고 보조금 양보는 옳지 않다, 뭐 이런 겁니다. 예, 제가 두고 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저께. 예. 예, 두고 봤더니 이런 결, 결과입니다. 예. 또 어떤 보도는요, 기존 관세 일부는 남겨두고 상당 부분 철회된다는 소식인데요. 글쎄요. <laughs> 이거는 중공의 제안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트럼프는 다 남겨두겠다고 분명히 말했잖아요.
트럼프는 분명히 그렇게 말했습니다. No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철폐 없앨 거나 했더니 no라고 말, 짧게 말했습니다. 그럼 조금이라도 철회해달라. 그래야 우리 책임도 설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중공 애들이 빌고 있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상상이 되는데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것도 두고 보겠습니다. 기존 관세를 어떻게 처리하는지가 지금 관전 포인트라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애플 퀄컴 소송전이 화해로 끝났고요. 파이브지 분야에서 양사 간 동맹관계가 재개됐습니다. 인텔은 파이브지 칩 철수를 발표했고요. 자, 그래서 이것이 메모리 반도체 주식에는 좀 호재가 아닐까 일단 이렇게 생각합니다. 파이브지 지금과는 또 다른 그 혁신의 시대가 열릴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도 파이브지 폰 출시했다는데 잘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저는 뭐 개별 주식은 잘 안 합니다. 예, 개별 주식은 지금은 딱 한 종목 하이닉스 집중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작년 십이월경 그때 뭐 바닥 부분에서 왕창 진입해 갖고요. 그래갖고는 뭐 쭉 오르다가 뭐 칠만 원 밑으로 밀리고 그러면 오히려 물량 더 늘렸습니다. 예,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예. 그러니까 오늘 아마 조만간 배당금 나오는 걸로 아는데요. 저는 배당금 나오면 바로 인버스 투엑스에 보험 처리합니다. 예, 이게 저희 투자 습관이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앞으로 계속 보유해 갖고요. 저는 백만 원 넘기는 거 보고 싶습니다. 예. 환, 원 환율에 대해서요. 그 미국 시장이 예상보다 좋고 경제가 슬로우 다운될 가능성은 점점 더 희박해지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 그, 그 원 환율 급등했을 때 이거 일시적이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 분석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그 환율 천백사십오 원 선에서 달러 선물 inverse 투엑스 진입하신 분이 계시다면은 지금 이익이 많이 나 있지 않습니까? 이거 계속 보유해서 이익을 키우시는 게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재 천백삼십사 원 선도 환율 높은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유가는요, 그 어제 미국 세일석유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고요. 현재 고유가 지속되기는 힘들다고 봅니다. 지금보다 올라갈 확률보다 내려갈 확률이 저는 훨씬 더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전히 원유선물 inverse 이티에프 보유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신나게 놀면서 현명한 투자 하십시다.